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주식 참견 시점의 주참시입니다. 자, 금일 3거래일 만에 셀트리온이 1%를 뛰어넘지 못하지만 강보합 정도의 수준에서 반등을 다시 한번 시도해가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금주 들어서 반짝 주 초반에 강하게 치고 올랐다가 다시 한번 종가상으로 21이동평균선의 저항 라인을 돌파해서 안착시키지 못하다 보니까 21평선을 타고서 3거래일 동안에 좀 출렁거리고 하단 부분이 이제 17만원 선의 저점까지 거의 육박할 정도로 저점을 확인하고 난 다음에 반등을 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일봉상으로서는 17만 5천원과 17만원 정도의 구간 속에서 결국 종가상에서 요 구간 내에서 등락을 이어가는 그런 모습이고, 좀 더 우리가 큰 틀을 놓고 봤을 때, 월봉을 놓고 봤을 때 올해 2025년 들어서 단 두 차례 정도만 셀트리온이 60개월선의 저항 구간 자체가 돌파가 되어졌다가 결국 월간 기준에 안착을 시켜주지 못했습니다. 그만큼 상단 부분에 이제 우리가 60개월선 현재 가격대가 대략적으로 한 18만원 정도 수준이지만 상층 부분의 매물을 다 소화해가는 그런 과정 자체가 결국 18만 5천원 선 조금 넘는 이 가격이죠. 그러니까 18만 5천원부터 시작해서 15만원 요 구간에서 계속적인 박스권이 이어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만큼 최바닥권 영역에서 올해 들어서 하반기가 되기 이전에 상반기 좀 강하게 레벨업을 좀 시켜 놓았던 그런 모습이죠. 그러니까 7월이죠. 지난 5월 달에 저점을 찍어주고 7월에 고점까지 강하게 올라갔지만 여기서 추가적으로 거래량의 볼륨 자체가 확대가 되어지지 못하고 또 짐펜트라에 대한 기대감 자체가 또 실망 매물로 전개가 되어지면서 2분기 호실적을 기록하고 하반기 추가적인 성장과 관련된 기대감에 대한 모멘텀이 반영이 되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셀트리온이 좀 힘 자체가 크지 못하고 있다. 그러니까 우리 셀트리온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상당히 좀 짜증스러운 그런 구간 자체가 이어지다 보니까 뭐 실제로 시장이 조정을 받을 때 셀트리온이 같이 조정을 받는 것까지는 뭐 괜찮지만 시장이 상승하는 구간 속에서 조선주, 방산주, 원전주죠. 조방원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이슈의 섹터들이 순환매가 좀 돌아가는 구간 속에서 셀트리온과 시총 상위권에 포진되어 있는 이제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도 최근 7월에 고점 11, 110만 원 선을 좀 돌파했다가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흘러내리고 있어서 일단 제약바이오의 업종에 대해서 아직까지는 좀 더 수급이 개선되어지기 전까지는 좀 시간이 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부분입니다. 자, 근본 한미 정상회담 시 바이오 업계에서는 유일하게 서정진 회장이 이번에 한미 간의 정상회담 시 경제사절단으로 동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미국발 의약품 관세에 대한 해법 찾기에 좀 고심을 이어가는 그런 행보를 좀 보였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 일단 서정진 회장은 한미 간의 이제 비즈니스 round table 리셉션에 좀 참석을 해서 지난해 미국 시장에서 매출액이 1조 원대를 넘겼거든요. 그러니까 미국 시장의 성장 전략을 이제 본격화해 가고 있는 가운데 북미 시장의 성장성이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쪽에 좀 포커스를 맞췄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러니까 유럽 시장에 이어서 이제 북미 시장의 매출액이 1조 원을 넘어가다 보니까 두 번째의 큰 시장으로 부상하지만 그래도 가장 의약품 시장의 가장 큰 핵심 바로 미국 시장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니까 이쪽 시장에 좀 공을 다시 한번 들이기 위해서 참여를 하지 않았을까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따라서 방미를 계기로 일라이 릴리, 즉 인수를 추진하고 있는 이 기업에 대한 협업 관계를 포함해서 좀 다방면적으로 방미의 활용도를 높이지 않을까라고 좀 예상을 해봤는데, 결국 서 회장이 인수를 추진 중인 일라이 릴리의 미국 현지 생산시설 점검에 나선과 동시에 인수 계약에 한층 더 속도를 내기 위한 행보에 들어갔다라는 그런 소식이 금요일 오전에 좀 전해졌습니다. 자, 10월 미 현지 생산을 확보를 통해서 이제 본계약을 체결하고 연내 최종적인 인수를 좀 마무리할 그런 계획인데, 기존에 현재 2년치의 트럼프의 의약품 관세에 대비해서 2년치의 미국산 이제 재고를 미국 현지에 이미 이전을 완료를 했고, 또 현지 위탁 생산이죠. CMO의 기업의 어떤 그 유력한 기업들과의 파트너사 확대에도 공을 들여왔던 것도 사실인데, 이제 마지막 물이죠. 마감물이 바로 현지 생산 체제를 좀 이제 확보하는, 저 거점을 확보하는 그런 모습인데, 이 부분 자체가 결국 의약품 관세를 최종적으로 좀 벗어날 수 있게끔 하는 그런 진전된 대응 플랜으로 이제 마무리가 되어질 것 같습니다. 일라이 릴리의 단일 항체 생산 공장 인수 자체에서, 그리고 기존의 이제 생산 시설뿐만 아니라 개발 인력을 함께 이제 인수할 그런 예정인데, 아마 이런 여러 가지 부분들에 대해서 서 회장이 직접 이제 행보를 통해서 이 공장에 대한 인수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최종 점검을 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이미 서 회장은 Made in USA라는 건 전략을 기반으로 미국의 관세 리스크를 사전에 차단하고 현지 생산 확대를 통해서 원가의 경쟁력까지 동시에 확보해 가겠다. 그러니까 외형 자체는 생각했던 것보다 연초의 시그널 대비 조금 줄어들겠죠. 매출 5조 원대까지 가지 못하겠지만 거의 근접한 4조 원 정도 수준으로 일단 예상을 하고 있는데, 수익성이죠. OP와 관련된 부분 자체가 일단 2분기에 실적이 좀 개선이 되어져서 결국 3분기와 하반기죠. 하반기에 들어서 조금 더 이 수익성적인 부분 자체를 좀 더 가미를 시켜가야 되는데, 여기서 기대했던 짐펜트라가 다양한 어떤 이슈로 인해서 생각보다 아직은 이제 자리를 잡아가지 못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아마 전에 제가 여러분께 또 말씀을 드렸으니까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참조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튼 참조적으로 일라이 릴리가 뭐 이런 얘기가 좀 나왔습니다. 우리가 이제 위고비 하면 다들 좀 들어보셨죠. 뭐 살을 빼는 위고비 이 부분에 대해서 이제 일라이 릴리가 이 경구용 비만 치료제의 임상에 어떤 성공을 했다라는 소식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시장에서 일라이 릴리가 급등했던 그런 이슈도 나오는데요. 직접적인 이제 동사의 인수 capa 확장과 연관성이 없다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참조적으로 위고비의 대항마라고 볼 수 있는 이제 마운자로가 이번 이제 결과를 임상 성공의 소식에 대한 결과를 토대로 글로벌 규제 당국에 이제 승인 신청을 진행할 그런 계획인데 통과가 되어졌을 때 좀 시장의 판도를 흔들 수 있는, 즉 바늘이 없는 경구용 치료제로 좀 빠르게 시장에 잠식을 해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부분도 우리가 한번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공시상을 좀 놓고 보면 셀트리온이 이런 얘기가 좀 나왔습니다. 8월 27일자죠. 셀트리온에 대한 이제 풍문 및 또는 이제 보도에 관련된 해명과 관련해서 미확정되었다라는 얘기가 나왔는데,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셀트리온이 이제 충남에 공장을 세우겠다라고 2028년도까지 3천억 원과 관련된 투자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해명을 해달라. 그죠? 해명 이제 일자가 다가왔으니까 해명을 했는데 결국은 미확정이다고 얘기를 하고 6개월 이내에 다시 한번 재공시하겠다, 뭐 이런 얘기를 좀 알렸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공시 내용을 놓고 봤을 때 3천억 원의 투자와 관련된 보도와 관련된 해명 공시에서 6개월 이내에 재공시하겠다는 것은 아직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거의 이제 마침표를 찍었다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ING가 진행 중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2025년도 2월에 이제 2028년도까지 이 3천억 원 규모의 바이오 의약품뿐만 아니라 관련 부자재 공장 신설과 관련된 투자 협약과 관련된 MOU를 좀 체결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진행이 되고 있느냐에 대한 이제 물음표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이제 트럼프 관세가 이제 불거지다 보니까 트럼프의 관세 영향과 또 미국 현지 생산 capa의 확장 등 이슈가 한꺼번에 맞물리면서 최종적인 액션을 좀 시행하기까지는 좀 시간이 좀 걸린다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 자체는 우리가 차후에 6개월 이내에 다시 한번 공시가 되어지거나 또 이슈가 되었을 때 주참시 구독자분들이 좀 참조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공시와 관련된 내용을 그렇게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셀트리온이 이제 아시안의 대표적인 이제 pharmerging market에 또 공을 좀 들여간다라는 얘기가 나옵니다. 자, pharmerging market 같은 경우는 우리가 보통 인구의 대국과 관련된 나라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브라질도 될 수 있고 인도도 될 수 있고 또 중국도 될 수 있고 또 중동도 마찬가지고 여기서 이제 베트남도 마찬가지죠. 상당히 이제 인구가 많죠. 그래서 이 pharmerging market 같은 경우는 이제 의약품과 그리고 신흥시장의 합성어인데 성장 잠재력이 그만큼 큰 시장에 대해서 우리가 pharmerging market이라고 부르는데 인구 밀도가 좀 높아서 당연히 성장성이 충분하겠죠. 많이 팔릴 수밖에 없으니까. 여기다가 풍부한 노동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인건비가 상당히 저렴하다라는 부분이죠. 그만큼 제조 원가를 크게 줄일 수가 있어서 글로벌 제약사들의 좀 매력적인 시장 자체가 바로 pharmerging market 시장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미 동사 같은 자가 면역 질환 치료제 램시마와 더불어서 유방암 및 위암 치료제 허주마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각각 지난 6월과 그리고 8월에 이미 판매 개시를 완료를 해놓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재 연내가 마무리되어지기 전에 추가적으로 두 종을 더 이와 같은 pharmerging 마켓 시장에서 공을 들여서 글로벌 좀 전역으로 직판의 역량을 바탕으로 판매량을 좀 확대해 가겠다라는 그런 얘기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우리가 이렇게 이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이쪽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추가적으로 pharmerging 마켓에 대한 셀트리온의 공략 자체가 북미 시장과 유럽 시장 이후에 또 남미 시장부터 시작해서 이와 같은 pharmerging 시장 쪽에 좀 더 확대를 해가면 결국 외형의 확대가 먼저 좀 선행적으로 이끌어지고 뒤따라서 수익성과 관련된 부분 자체도 뒤따라오지 않을까라는 부분이니까 이 부분 자체는 우리가 멀리 내다봤을 때 그렇게 나쁜 이슈는 아니고 또 긍정적인 이슈로 받아들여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아쉬운 것은 여전히 외국인들의 지분율과 기관들의 지분율 자체가 아직도 거래가 지금 이제 바닥권 거래량 속에서도 아직도 매수에 가담이 되어지지 않는 그런 모습입니다. 우리가 단순하게 놓고 봤을 때 기관 투자자들이 금일까지 4거래 연속해서 큰 폭의 매수도 아니고 또 큰 폭의 매도도 아닌 구간 속에서 매수 매도를 반복해가면서 4거래 연속해서 매도 이어가고 있고, 역시 외국인들의 지분율 자체는 우리가 지분율만 놓고 봤을 때도 여전히 21.3% 전후한 구간 속에서 계속적으로 짧은 구간에서 매수 매도만 좀 반복해가는 그런 과정이 있다 보니까 주가의 방향성을 좀 핸들링을 강하게 해줄 수 있는 매수의 주체가 현재 없다라는 그런 부분인데, 일단 하반기에 들어서 이제 3분기 수익성과 관련된 부분 자체가 상당히 좀 중요하고 또 3분기에 짐펜트라와 관련된 매출액 자체가 상반기에 조금씩 정액이 되어졌지만 이제 확실하게 좀 더 점핑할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마련해 가는지 이 부분과 또 추가적으로 신규로 장착될 바이오 시밀러의 신규 제품과 더불어서 해외 시장의 점유율이 좀 나와게 됐을 때 셀트리온도 결국은 조금씩 이제 저점을 확인하고 반등으로 이끌어가지 않을까라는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강하게 올라왔던 만큼 이제 하방에서 충분한 수렴 과정을 거치고 난 다음에 이제 지지력 자체를 좀 지켜내고 있는 구간 속에서 추세적인 하락과 관련된 부분 자체가 시장의 리스크 위에는 특별하게 저는 없다라고 보여지고 오히려 반등의 흐름 쪽으로 좀 더 나아갈 수 있는 부분 자체가 하반기에 다양한 이슈가 접목이 될 수 있다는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좀 알고 조금 힘든 그런 구간 속에서 힘들 내시고 화이팅 이어가시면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금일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 끝까지 영상을 청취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끝으로 신규 영상을 청취하신 분들도 주참시 채널 성장을 위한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